108문. 하나님께서 제7계명으로 요구하시는 바는 무엇입니까? 답. 하나님께서는 온갖 부정을 정죄하십니다. 그러므로 혼안한 자이든지 독신으로 있는 자이든지 그것을 전심으로 철저히 혐오해야 하며 단정하고 정숙한 생활을 하여야만 합니다. 109문. 하나님께서 이 계명으로 금하시는 것이 단지 간음 또는 그와 유사한 수치스러운 죄들 뿐입니까? 답. 우리의 몸과 영혼은 모두 성령의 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모두를 순결하고 거룩하게 지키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부정한 행위들, 몸짓들, 말들, 생각이나 욕망들처럼 부정을 부추기는 모든 것들을 금하십니다. 해설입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제6계명을 범하는 죄만큼 보통의 사람들에게 해당이 되지 않는 것은 없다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살인의 죄보다 더 가까이 모든 사람에게 다가와 있는 것은 또한 없습니다. 그 까닭은 제6계명이 금하고 있는 명령은 생명을 빼앗는 행위만을 금하는 것에 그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남을 업신여기는 것, 남에게 모욕을 주며 그의 명예를 훼손하는 것, 미워하고 증오하는 것들도 모두 살인의 죄를 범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렇게 볼 때 노인이나 아동 또는 배우자를 학대하는 행위들, 그리고 성차별이나 인종차별과 같은 각종의 차별 행위들도 살인죄를 범하는 것에 포함이 됩니다. 이러한 행위들은 일상생활 속에서 보통의 사람들이 날마다 범하는 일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모든 행위들이 곧 살인의 행위와 동일하며 살인죄와 마찬가지로 심판을 받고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는 형벌을 받을 것임을 교훈하셨습니다. 제6계명을 범하지 않는 사람은 단 한 사람이라도 없을 것이라는 사실은 이렇게 다른 사람을 살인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미워하며 비방하며 증오하는 행위들도 살인죄를 범하는 것이라는 행위의 대상이 광범위하다는 사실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러한 행위를 단지 몸짓과 말로만 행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단지 생각만으로 범하여도 살인죄를 범하는 것이라는 사실 때문에 더욱더 그러합니다. 마음에서 작용하는 미움, 증오, 복수심이야말로 비방과 욕설, 명예훼손, 그리고 육체의 생명을 빼앗는 일 등을 포함한 일체의 살인죄에 해당하는 행위를 낳게 만드는 뿌리입니다.
요리문답은 이와 같은 악의 뿌리인 마음의 부패성 자체가 이미 하나님 보시기에는 제6계명의 죄를 범하고 있는 것임을 교훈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깨달았을 때에 비로소 사람은 자신에게는 의가 없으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을 때라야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설 수 있다는 복음의 사실을 받아들일 수가 있게 됩니다. 사람의 생명은 자신에게서 비롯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생명이라 할지라도 사람 스스로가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자신이 누리고 있는 생명도 그 주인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살이나 자신의 몸을 상하게 하는 자해의 행위 동안 경제적이든지 심리적이든지 어떤 이유에서라도 안락사 또는 낙태를 행하는 일들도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인죄를 범하는 것이 됩니다. 사람의 생명을 빼앗는 일은 어떤 이유로도 받아들여질 수가 없습니다. 나라가 행하는 전쟁에 나가서 전투 중에 부득이 행하게 되는 살인이나 정부의 관리로서 사형을 집행하게 되는 경우에는 제6계명을 범한 것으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 까닭은 제6계명을 명하신 것은 개인과 사회를 안전하게 보존하기 위함인데, 이러한 군인이나 관리로서 행하는 일은 개인과 사회를 안전하게 보존하기 위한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물론 군인과 관리가 그 권세를 남용하거나 오용하는 경우는 제6계명의 죄를 범한 것이며, 그러한 잘못은 일반 사회에서도 범죄로 판단을 합니다. 요리문답은 제6계명을 지키는 것은 단지 살인을 포함하는 여러 악행들을 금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음을 교훈합니다. 그러한 악행들은 행하지 않아야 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이웃을 자신의 몸처럼 사랑할 때에 비로소 제6계명을 온전히 그리고 충분히 지키는 것임을 덧붙여 강조합니다. 부패한 마음이 제6계명을 범하는 일체의 죄악을 낳는 것이며, 그러한 마음 자체가 이미 제6계명을 범한 것이라고 할 때 제6계명을 충분히 지키는 것은 미움과 분노의 마음을 사랑의 마음으로 바꾸지 않고는 계명을 충분히 지켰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제7계명은 간음을 하지 말라 명합니다. 간음을 금하심으로써 하나님은 혼인의 신성함을 강조하시며 가정의 가치를 보존하십니다. 간음은 우선적으로 부부간의 정절을 범하는 죄입니다. 제7계명은 부부 사이의 혼인의 순결과 정숙과 절제가 있어야 함을 교훈하면서 또한 이것을 통해 혼인을 하였던지 그렇지 않았든지 부정한 일들을 부추기는 생각이나 욕망들을 다 금합니다. 음행은 모든 부정한 욕망이 필연적으로 도달하게 되는 종착점이기 때문입니다. 요리문답은 음행을 금하는 제7계명과 관련하여 금할 것과 행하여야 할 것을 비교하여 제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온갖 부정을 정죄하십니다. 그러하므로 혼인한 자이든지 독신으로 있는 자이든지 그것을 전심으로 철저히 혐오해야 하며 단정하고 정숙한 생활을 하여야만 합니다. 교훈의 요점은 부정함을 피할 뿐더러 단정하고 정숙한 생활을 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활은 혼인한 자나 독신으로 있는 자나 모두가 적용이 됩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